제일 막. 어느 날 아버지와 아들이 아침 식사를 하면서 아들 의대 진학 얘기에 대해서 의논한다.
지훈아, 학교 생활은 잘하고 있는 게냐? 의대 들어가는 데는 지장 없는 게지?
아, 물론 열심히 하고 있죠. 한 구십 점 정도?
구십 점도 점수냐?
에? 왜 말을 그렇게 하세요? 분명 오등 안에 든다고요.
지금 그걸 자랑이라고 하는 게냐? 전교 일 등도 아니고 그렇게 하면 절대 의대 못 들어가.
아, 아버지, 저번에 말씀드렸는데요. 저 의사하기 싫어요. 저는 일하고 싶다고요.
뭐라고? 미안, 아빠 미안. 이 아버지는 아들놈 이상한 놈 만들어 보겠다고 누구 때문에 이 고생을 하면서 살고 있는데.
아, 아버지는 제 의견은 전혀 생각도 안 하시고 언제나 저한테 푸시를 하시네요. 진짜 좋아요. 아버지 뜻대로 마음대로 하세요.
아니 저놈이.
제이 막. 한편 스타벅스에서 민지는 영서에게 고백을 받는다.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잘 나가.
아, 누나 안녕하세요. 누나 오늘도 여전히 이쁘신데요?
내가 원래 예쁘지 뭐.
아, 누나 저 사실은 하, 하, 할 말이 있는데.
아, 빨리 말해. 나 바쁜 여자야.
누나한테 마음이
대박! 언제적 작업이니? 누나가 이 코탐송에 넘어갈 그런 쉬운 여자 같아?
네.
헐, 몰라. 누나는 능력 있는 남자가 좋아.
이때 민지는 스포츠카에서 내리던 종원이를 발견.
오빠, 오랜만이에요.
아, 귀찮게 좀 저리 가줄래?
헐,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알았어, 미안해. 자, 선물.
루이 비똥? 오빠, 여자의 마음을 너무 잘 아시는군요. 오빠 맛있는 거 사줘요. 뿌잉뿌잉.
알았어, 가자.
제삼 막 여기는 학교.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인생에 대해서 강의한다.
자, 조용 조용. 오늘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 뭔지를 선생님이랑 같이 토론해 보도록 하겠다. 인생에는 중요한 게 아주 많아. 그럼 지금부터 정원 얘기해봐.
자기 꿈 향해 달려가는 거요.
음, 그것도 좋아.
선생님, 그거 당연히 여자 아니에요?
당연히 외모죠. 저처럼 예쁘고 인기 많아야 친구들도 많아지고.
그래 그래 그래. 다 좋아. 여자, 학력, 외모 다 중요해. 근데 제일 중요한 걸 까먹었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money, 돈이야, 돈. 돈이 없으면 인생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정원아, 돈을 영어로 뭐라, 영어로 뭐라 그래?
야, money.
That's right. When I say go, you say money. Go.
Money!
Money. Go.
Money!
바로 그거야. 기억해. 인생은 돈이야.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다.
지금은 점심시간. 예람이와 아영이는 서로 잘난 척과 다른 애들 뒷담을 하면서 친해진다.
아, 이번 학기까지 일 등을 해야 하버드를 가는데.
넌 하버드 가. 난 모델이나 할 거야. 난 이쁘니까.
난 참 섹시해. 나의 무기. I'm a beautiful girl. 다 나를 보면 모두들 쓰러지네.
이게 뭐야?
나는 beautiful girl.
지은이가 너 막 반칙하면서 공부한다고 소문 퍼뜨리던데?
뭐? 내가 언제 반칙을 해?
몰라. 수연이는 너 공부밖에 모른다고 욕하더라.
뭐야? 너한테 그래? 너 막 얘기 그냥 지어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big news, big news.
아, 왜 또?
종원이가 민지한테 사준 루이비통 핸드백 그거 토론토에서 훔쳐온 거래.
진짜? 도둑놈 자식. 아, 몰라, 몰라, 몰라. 난 이런 거 신경 쓸 시간 없어. 나 스타벅스 공부할게. 내일 보자.
제삼 막 그날 저녁 아버지와 아들이 저녁 식사를 하면서 또 전공 얘기를 꺼낸다.
<clears throat> 먹자.
저 아버지, 저 아버지한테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 말해봐라.
아버지, 저 퀸즈 미대 정했습니다.
뭐? 사내 녀석이 미대 졸업해서 입에 풀칠하면서 먹고 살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네 마음대로 해.
아버지! 아버지! 아! 아! 나 언제 최선을 다하는데 왜 아버지 나 인정해주지 않는 걸까? 아니, 왜 저렇게 힘들게 만드시나요? 저 앞길을 보여주세요!
제오 막 지훈이가 잠에 든다. 지훈이한테 천사가 등장하고 세상의 욕심과 집착에 대해 설명한다. 이런 세상의 실체를 볼 수 있는 안경을 껴준다.
형이야. 팅커벨. 형이 세상을 보여주러 왔어.
뭐? 당신 나한테 뭘 한다 그래? 아버지는 내 의사를 바꾸고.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두 개만 두 개만.
아, 당신, 당신. 아니, 우리 아버지는 의사밖에 모르고 나는 전혀 생각 안 하셔.
넌 뭐가 되고 싶은데?
나는 훌륭한 화가 되고 싶어.
화가? 화가 되고 싶으면 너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겨봐. 너 꿈을 따라가. 아, 조용히 하고
당신 뭐 하는 거지?
이거나 껴봐.
뭐야 이거 뭐야? 아! 어? 뭐야 이거? 어, 이상하게 보이네? 뭐야 이거? 글씨들이 뭐야 이거?
뭐가 보여? 뭐가 봐?
돈, 성공, 여자, 명품, 명예, 외모? 이게 무슨 뜻인가요?
저것들이 쟤네들이 내려놓지 못한 욕심들이야. 그럼 이만.
잠깐만요! 어떤 이유가 있나요?
그건 너만이 알고 있어.
분명히 아직 뭔가 있는데 내가 집착하는 건 뭘까? 분명히 어딘가 있을 거야. 어? 아버지부터 인정? 이게 내가 내려오지 못하는 거라고? 하지만 아버지한테 사랑받고 싶다고요.
기도해, 지훈아. 아버지께서 다 들어주실 거야.
마지막 장면. 잠에서 깬 지훈이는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아버지에게 다가간다.
아버지, 저는 제 꿈을 쫓는 거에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제 앞길을 인도해 주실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아버지, 완전 감동함.
아들아, 나는 네가 행복하기만을 바, 바라본다. 내가 너를 이해 못해서 미안하구나.
아버지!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꿈과 희망 모두 드립니다. 모든 소망, 모든 계획, 내 손과 마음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나를 받아주소서.